8월 22일 오전 9시 대만 동쪽 해역에서 제8호 태풍이 발생했습니다. 대단히 강력한 대형 태풍입니다. 그런데 이 태풍은 진로를 한반도, 우리나라를 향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7월에는 관측사상 처음으로 태풍 발생 횟수가 0이었는데 8월에 들어 상황이 돌변했습니다. 8월 1일에 태풍 3, 4호가 동시에 발생한 것을 시작으로 이번 제8호 태풍으로 이미 이번 달에 태풍 6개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8월의 평년 발생수 5.9개를 뛰어넘는 숫자입니다. 현재 예상대로라고 하면 제8호 태풍은 최대 순간 풍속이 초속 60m에 달할 것으로 보이고 이대로 북상하게 된다면 매우 강한 세력을 간직한 채 우리나라 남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은 보통 동중국해의 북위 30도 부근에 도달하게 되면 해수온이 낮아지기 때문에 대개는 세력이 약해집니다. 그러나 현재 제주도 남쪽 바다는 오랫동안 태평양 고기압이 덮고 있어서 해수면이 30도 이상이 계속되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태풍은 북쪽으로 북상하면서 세력이 더욱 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예상대로 이 코스를 따라 부상한다면 세력이 점차 강해지면서 한반도에 상륙할 때 최고조에 달하게 되기 때문에 엄중한 경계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8월 22일 이 태풍의 중심은 대만 동쪽 해상에 있습니다. 중심기압은 1002헥토파스칼, 최대 풍속은 초속 18m, 북쪽을 향해 시속 15km, 매우 느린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형 태풍이라 움직임이 느립니다. 최대 순간 풍속은 초속 25m입니다. 8월 23일 0시 중심 기압은 996헥토파스칼, 최대 풍속은 초속 20m, 서서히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최대 순간 풍속은 초속 30m입니다. 8월 23일 12시 중심 기압이 992헥토파스칼, 더 낮아지고 있습니다. 최대 풍속은 초속 23m, 최대 순간 풍속은 초속 35m, 풍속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8월 24일 09시 중심 기압이 980헥토파스칼, 서서히 대형 태풍의 면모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최대 풍속은 초속 30m, 최대 순간 풍속은 초속 45m입니다. 이 단계에서 이미 폭풍우를 동반할 것으로 보입니다. 8월 25일 09시 중심 기압이 965헥토파스칼, 세력이 아주 강한 강력한 태풍이 됩니다. 최대 풍속은 초속 40m, 최대 순간 풍속은 55m입니다.
8월 26일 09시 중심 기압이 955헥토파스칼, 최대 풍속은 초속 40m, 최대 순간 풍속은 초속 60m입니다. 태풍은 제주도 오른쪽을 통과하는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만 태풍 중심이 통과될 것으로 예상되는 원이 매우 큽니다. 동과 서의 편차, 간격이 매우 넓어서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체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태풍 8호는 매우 느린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크기도 매우 크기 때문에 매우 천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동하면서 세력이 점차 강해지고 폭풍이나 강풍의 범위도 넓혀지고 있습니다. 일본 남쪽 바다에도 태풍과 같은 형태의 구름이 있지만 이것은 태풍이 아닙니다. 현재 이 저기압 중심의 평균 풍속은 초속 20m 이상에 달하고 있어서 태풍에 필적할 세력이기는 하지만 일본 기상청 예상으로는 어디까지나 온대 저기압이고 태풍으로 발전하지는 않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제8호 태풍의 이름은 바비입니다. 베트남이 제안한 이름으로 베트남 북부의 산맥 이름이라고 합니다. 태풍의 이름은 국제기구 태풍위원회의 가맹국들이 제안한 명칭을 140개 미리 준비해두고 태풍이 발생한 순서대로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매우 강력한 제8호 태풍 바비, 당분간 움직임을 주시하도록 해야겠습니다.